안녕하세요. 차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 모두가 즐겨 마시는 녹차와 말차에 대해 깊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녹차는 우리에게 친숙한 차이지만 녹차와 말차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티소믈리에가 운영하는 티내다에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함께 살펴보실까요? 이 두 가지 차는 모두 녹차의 일종이지만 그 제조 방법, 역사, 그리고 그들이 가진 독특한 맛에서는 분명한 차이점을 보입니다. 이들의 역사와 특징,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우리의 차 테이블에 자리 잡았는지를 함께 살펴봅시다. 먼저 녹차부터 알아봅시다. 녹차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차 중 하나로 그 역사는 중국에 위치한 수천 년 전의 고대 문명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는 차가 처음 생겨나기 시작한 때로 당시 차는 식이보충제나 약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 후 몇 세기가 지나면서 차는 음료로서의 지위를 확고히 하게 되었고 녹차는 차 나무의 잎을 증기로 가열한 후 말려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차의 맛과 향은 어떤 차나무의 잎이 사용되었는지 그리고 그 잎이 어떻게 가공되었는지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녹차의 맛은 신선하고 약간 풋풋한 향을 가지며 이로 인해 그 뛰어난 맛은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말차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말차는 일본의 전통 차 중 하나로 그 역사는 12세기에 시작된 일본의 카마쿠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젠 승려들이 중국에서 이 분말 녹차를 가져와 차 의식에 사용하였고 이는 일본에서 말차 문화의 탄생으로 이어졌습니다. 말차는 차나무의 최상위 잎을 세밀하게 분쇄하여 만드는데 이 과정을 통해 말차는 차잎 전체의 영양소를 품게 됩니다. 이 점이 말차를 특별하게 만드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말차는 녹차에 비해 훨씬 진하고 강렬한 맛을 내며 더 많은 카페인과 항산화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말차를 마시는 이들이 그 진한 맛을 즐기면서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결국 녹차와 말차 사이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그들의 제조 과정, 그리고 이를 통해 만들어진 그들만의 독특한 맛입니다. 녹차는 전통적으로 신선하고 가볍게 즐기는 반면 말차는 그 진한 맛과 에너지 boosting이 필요할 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녹차와 말차에 대해 좀 더 알게 되셨나요? 차의 세계는 깊고 풍부하며 계속해서 변화하는 여행입니다. 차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티내다에는 다양한 차에 대한 포스팅이 있으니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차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